안녕하세요. 저는 은계지구에서 레인보우 상점이라는 액세서리 샵을 하고 있고 교회에서는 오 교구 오십삼 구역 구역장을 섬기고 있는 김진영입니다. 행복 아카데미를 졸업한다니 시원하기도 하면서 더 열심히 훈련받을 걸 아쉽기도 합니다. 저는 행카 수업이 제 인생의 전부가 될 정도로 많은 체험과 은혜를 누렸습니다. 제 인생은 행카 전과 후로 확실히 나뉠 정도입니다. 행카를 하기 전에 저는 그냥 교회 다니는 지쳐있는 아이 엄마, 그냥 종교인일 뿐이었습니다. 어릴 적엔 항상 과거에 머물러 술에 취해 있는 아빠가 너무 미웠고 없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청년 때는 돈을 버는 족족 미용과 나를 치장하고 꾸미는 데에만 돈을 쓰며 매일 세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게 행복인 줄 알았고 자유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헛헛함이 항상 있었고 직장인이 되면서 악덕한 상사를 만나 두려움과 분노, 불안이 가득한 이십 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고 아이들이 태어나고 육아에 지쳐가며 남편과의 사이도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제가 다 참는 것 같았고 어떻게 저 사람이랑 결혼했지 후회도 하며 도저히 마음이 원망과 서운함으로 가득 차 사랑과 감사라는 마음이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여전히 세상 사람이었고 삶의 스트레스를 세상 것으로 다 풀어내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제겐 풀리지 않는 스트레스와 화가 있었습니다. 남편의 사업장을 시흥에 내면서 시흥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고 손님이셨던 최일순 권사님을 통해 사랑스러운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역 예배를 나가게 되면서 마음의 위로를 받게 되었고 구역장님의 권유로 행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행카를 시작하면서 저의 매주 나눔의 시간은 눈물의 골짜기였습니다. 말을 하려고만 하면 왜인지 모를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일 학기 아빠를 위해 기도를 했습니다. 울부짖고 소리내는 기도를 처음 해봤고 아빠 때문에 힘든 마음을 하나님께 부르짖다 보니 그렇게 밉고 원망스럽던 마음이 한순간에 쑥 내려감을 느꼈습니다. 그동안의 지난 날들이 미안해지고 긍휼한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는 생활 숙제를 하게 되면서 손해보는 마음이 사라지고 남편도 안쓰러워지고 미안해지고 제가 못해준 것만 생각이 났습니다. 나 같은 사람을 만나 고생하는 남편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남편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갔습니다.
이 학기는 아직 내 안에 있는 육신의 생각들과 속세에 있는 나를 발견했고 지켜주시는 걸 알면서도 불안하고 초조해하는 연약한 저의 모습도 보았습니다. 하지만 수업을 통해서 이 또한 계획된 일임을 나를 다시 세워 일으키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서 평안함을 되찾았습니다. 괜한 미래를 걱정하고 있었고 지금까지 고민하고 걱정했던 것들이 다 헛된 일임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불안한 마음들이 앞으로 어떻게 좋아질지 기대가 되는 시간들로 바뀌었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몸임을 알게 되면서 교회에 가면 따뜻해지는 이유를 알게 되었고 나와 만나 이야기하고 싶어 하심을 알게 되면서 방황했던 지난 날들을 끊임없이 회개하게 하시고 눈물 흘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일조에 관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십을 주시는 것은 주님이신데 십분의 구를 쓰면서 일도 아까워 못 냈던 상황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리고 월급날 월급을 온전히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월급날을 기다렸고 그 돈이 정말 필요한 상황이었지만 이제야 이렇게 드려 죄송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십 원 하나 빼먹지 않고 온전한 첫 열매를 드리고 나니 마음이 더 가볍고 감사하며 전혀 힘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생활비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열매를 세 배로 불어 제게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저를 더 풍족하게 해주셨습니다. 삼 학기 역시 행카 수업은 저의 삶의 교과서이자 방향이고 길이었습니다. 기도가 막혀 있었고 힘든 가계로 먹고 살 일만 걱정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너를 위한 길 중에 지금 그냥 지나가는 길일 뿐이야. 기도는 답을 구하는 게 아니고 예비하신 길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야. 그렇게 기도문을 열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몇 년 동안 빠지지 않던 가계가 만기일에 빠지고 남편의 새로운 터를 자리 잡게 하셨습니다. 그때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으셨던 것도 응답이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때에 맞춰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었습니다. 제 힘으로 된 일은 하나도 없었으며 그땐 죽을 만큼 힘들었어도 지금 되돌아보면 항상 제게 최선의 상황들이었습니다. 마지막 학기를 보내면서 전 정말 새로 태어났습니다. 물론 다른 성도님들보다 많이 부족하고 멀었지만 제가 진짜 행복한 사람이고 사랑받는 사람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목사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너무 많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을 어떻게든 놓치지 않고 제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간절히 들으려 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이 꿀처럼 달콤하다는 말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나와 내 가정만 기도했다면 목사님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가 절로 나왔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 안타까워지기도 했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만 했다면 이젠 내 일처럼 슬퍼하게 되고 기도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자녀를 바라보는 눈 또한 선물이라는 마음이 들면서 더욱 사랑스러워졌고 하나님의 비전을 알게 되면서 나에서 우리였던 범위가 지역으로 나아가 사랑을 실천하는 행복자로 세우는 사명이 마음에 세워졌습니다. 이젠 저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천국을 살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줘야겠습니다. 행카가 끝나는 지금 남편과 저는 둘도 없는 친구이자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아빠는 하늘로 가셨지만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떠나보낼 수 있게 되어 너무 다행이고 감사합니다. 행카는 저의 가정과 저의 가족을 지켜주었습니다. 제 행복을 찾아주었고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해주었습니다. 타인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주셨고 미움보다 사랑이란 마음으로 가득 차게 해주었습니다. 제 주변 환경은 변하지 않았지만 지금 현재를 가장 행복하게 살게 해주었습니다. 어떤 상황이어도 제게 가장 최고의 상황을 주신 것임을 알기에 힘들지도 무너지지도 않습니다. 앞으로 좋아질 날을 기대하게 하시고 남편과 함께 교회에 나와 기도하는 모습을 상상하게 하십니다. 저를 계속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해주십니다. 가끔 엇나가더라도 어떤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라며 알려주십니다. 두려울 것도 무서울 것도 사라졌습니다. 저를 짓누르는 무거운 짐들과 시련의 강도보다 거뜬히 감당할 수 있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저처럼 행복 아카데미를 통해 진정한 행복과 평안함을 누리시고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무 연관이 없던 저를 오직 예수님의 사랑으로 훈련시키시고 제 영혼을 살려주신 사모님, 강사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